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튕겨서 강제의 장갑 스타트입니다. 자, 일단 장갑 스타트니까 볼 수 있는 게 가장 만만한 건 라위 3이라 뭐 도장 주면서 위협 쪽, 뭐 인피나 보석 건틀렛 주면서 여러가지 덱을 다 볼 수는 있긴 합니다. 근데 이 장갑 스타트가 별로 좋지가 않은 이유는 처음에 되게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성이 잘 붙더라도 연승 운영보다는 연패 운영이 될 확률이 좀 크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메타가 연패 운영보다는 연승 운영이 좋은 편이다. 자, 일단 이성 나오는 거는 다 붙여주고요. 자, 장갑이 있기 때문에 민간인 빌드업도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는 11화한테 최후의 속삭임을 주면서 그대로 이제 3일화 덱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BF. 오! 자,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습니다. 특등사수 심장을 먹어도 되긴 하는데 판도라의 대기석이 후반 포텐이 훨씬 좋아요. 자, 이거를 먹었을 때는 1코스트나 2코스트 reroll deck을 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최소 3원짜리 이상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성은 다 붙여주면서 레벨업도 빨리빨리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옛날에는 판도라 대기석을 먹는 순간 4코 삼성을 찍을 생각을 하면서 갔었는데 지금 메타는 4코 삼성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템포가 워낙 빨라요. 그래서 일단 3원짜리 위주의 덱을 짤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된다. 정말 잘 풀렸을 때나 4코 삼성을 노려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항상 이제 빈집을 터는 게 좋습니다. 잘 나오면서 빈집인 거를 바로 그대로 삼성을 찍어주는 거예요. 자, 그게 큰 틀입니다. 와, 뽀삐 이성 좋고요. 이거는 진짜 확률이 되게 낮은 거였는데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1원짜리 유닛들은 워낙 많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자, 이렇게 이성 위주로 흘러가는 대로 빌드업을 해주면서 아이템이 BF, 장갑, 망토가 있다 보니까 뭐 잭스 볼 수 있고요. 근데 기반 자체가 또 싸움꾼이 아닙니다. 그래서 잭스보다는 특등사수에 관련된 세나 이쪽을 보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사코 삼성을 찍는 경우에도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게 비에고입니다. 그래서 뭐 비에고의 뭐 황소부대 빌드업 각이 나왔다면 비에고 삼성을 노려주는 것도 1등 방법이겠죠. 자, 이런 짜리는 필요 없으니까 이대로 넘어가고요. 오, 일단 세나가 나왔고 잭스도 나왔는데, 자, 우리가 방금 생각을 해봤죠. 잭스를 가는 게 쉽지가 않을 거다. 뭐 사실 뭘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직 초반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잘 나오는 거 이성 붙는 거 바로바로 가도 돼요. 자, 근데 이거는 그냥 레벨업 해주면서 세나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충분히 지금 들어갔을 때 당장 활용이 가능하죠. 자, 둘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5레벨을 찍으면서 세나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잭스랑 베인을 그냥 계속 돌려주거나, 자, 그렇게 판단을 내렸으면 됐습니다. 근데 한 턴 더 뭐 세나를 노리는 것보다는 자, 이런 식으로 좀 안정적으로 가는 게 더 좋아요. 자, 일단 3연승 좋습니다. 자, 르블랑 올려놓고요. 자, 특등사수 빌드업 할 때는 최후의 속삭임이 가장 우선입니다.
자, 먹을 게 없죠? 그러면 그냥 방템 당장 만들 수 있는 망토를 가지고 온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바로 대기석에다 올려놓으면 가지고 온 것도 돌릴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러면 람머스를 그냥 투입하면서 그대로 써도 되고, 뭐 아니면 용발을 만들어주면서 갈리오나 50한테 넘겨줘도 됩니다. 자, 이자도 봐야 되고 연승도 이어나가야 되니까 그 용발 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거의 세나가 결정이 난 거예요. 자, 이 상태로 계속 연승이 나갔을 때, 자, 그럴 때 이제 사코 삼성을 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혹은 3원짜리 유닛들을 가장 많이 쓰는 조합을 또 떠올려야 되는데, 보통 이제 3원짜리를 가장 많이 쓰는 조합이 위협 쪽이죠. 그래서 이번 조합은 위협 세나로 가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잭스가 되게 잘 나오네요. 근데 늦었습니다. 우리가 붙은 앞라인이 갈리오가 아니라 만약에 레넥톤 블리츠였다면 제가 잭스 덱을 갔을 거예요. 자, 일단 이번 판에는 전체적으로 지하 세계가 조금 많다 보니까 어떤 덱의 방향이 보이진 않습니다. 천천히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면서 3스테이지 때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원래 장갑 스타트 했을 때 연승이 조금 힘든데 약간 특이 케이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완전 행복하죠? 이러면 또 1등 확률이 되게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대기석을 먹었는데 뭐 연승을 잘하고 있다? 어떻게든 끊어내야 됩니다. 자, 카이사도 이제 그대로 돌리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기반을 잡긴 잡았지만 여기서 나온 아이템이 또 어울리지 않는다면 활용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장갑 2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덱을 확실히 결정을 내릴게요. 자, 장갑 2개면 뭐 인피, 라위, 도장이 다 되다 보니까 위협 쪽이랑 되게 어울린다는 뜻입니다. 자, 람머스랑 세나 빼주고요. 자, 6레벨 찍어주면서 람머스 한 마리 집어넣어주고 돈을 좀 써가지고 3원짜리를 또 하나 올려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증강체를 먹었을 때는 돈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떻게든 뽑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두 번째 증강체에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돈을 써서 3원짜리를 올려놓는 것도 좋지만 한 번만 넘어가겠습니다. 뭐 두 번째에서 갑자기 뭐 레벨업이나 reroll에 관련된 증강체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돈을 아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벌써 세나가 페어가 잡혀있기 때문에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없을 거예요. 자, 판단입니다. 여기서 세나를 먹고 그냥 세나를 갈 거냐, 아니면 무모한 자를 먹으면서 사코 삼성을 노려볼 것이냐. 자, 근데 이거는 세나가 무조건 맞습니다. 자, 이게 세나가 맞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당장 이성이 붙는다. 자, 두 번째는 3일화 증강체가 전략가가 잃은 체력의 공속이 증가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피가 100입니다. 먹어봐야 의미가 없죠. 자, 일단 겹치는 사람이 한 분 계시고요. 근데 이쪽은 이제 무모한 자를 먹었기 때문에 세나가 겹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견제하려고 가지고 있는 거지 금방 팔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최종 조합이랑 아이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세나는 공속 관련된 것보다는 그냥 공격력에 관련된 거를 가주는 게 좋아요. 주검, 인피, 거학 이런 느낌이 좋습니다.
자, 위협 유닛들 다 빼고요. 되게 쉽죠? 3코를 쓰는 게 벨코즈, 람머스, 초가스, 뭐 세나 이렇게 4마리나 있다 보니까 위협 세나 쪽이 가장 편하다는 거. 자, 빈집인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3코 관련된 덱으로 정한 겁니다. 이게 빈집이 아니었다면 그냥 빌드업으로만 활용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코 삼성을 노렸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도 세나가 2마리가 있네요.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결국에 이제 3일화에 관련된 증강체를 먹으신 분들은 뭐 11을 쓰거나 혹은 아펠리오스를 쓰거나 그렇게 써요. 그러니까 세나는 결국에 다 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나머지부터 찍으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템도 이번에는 곡궁이 조금 많지만 곡궁을 못 먹어도 또 상관도 없습니다. 뭐 벨코즈, 람머스 이런 게 다 삼성이 찍히다 보니까 걔네 템을 또 챙겨줘도 돼요. 자, 일단 곡궁 먹었습니다. 자, 11을 그대로 써도 되지만 지금 3일화가 그냥 나왔기 때문에 3일화 써주겠습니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그리고 이제부터 위협 애들을 다 넣어주면서 아이템을 빼줄게요. 자, 50을 빼니까 자연스럽게 뽀삐를 빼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 왔고, 자, 그래서 그대로 이제 위협 애들이 들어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3원짜리를 다시 올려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는 건데 판도라 대기석을 먹었을 때 그냥 50원까지 모으면서 7레벨까지 막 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더 좋은 거는 3코 2성을 찾아가지고 그냥 한 번에 2성을 뽑는 거, 그게 더 좋습니다. 자, 벨코즈 붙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소나가 2마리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소나 2성을 뽑는 게 좋으니까 돈을 써가지고 그냥 소나는 빼놓고 이렇게 나머지 한 마리 이렇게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증인이 되리니.
자, 이러면 이제 바뀌는 거에서 소나가 나오든 위협이 나오든 세나가 나오든 다 좋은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나 근처에 있으면 공격력이 증가를 하는 그런 증강체인데 뭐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특등사수 한 마리만 붙여놓으면 돼요. 자, 나머지는 공격력이 올라가봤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소나 붙었죠? 자, 세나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이제 3원짜리가 하나 부족하니까 돈 써가지고 또 올려놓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 3일화가 또 페어니까 그냥 자크를 돌려봐도 되고요. 자, 이건 그냥 세트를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갈리오도 버리면 돼요. 그 자리에 자크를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3원짜리가 다 들어가도 결국에는 한 자리가 비잖아요. 그런 곳은 그냥 위협을 추가해주거나 아니면 뭐 5코를 추가해주거나 상황 봐서 특등사수를 4개를 넣거나 뭐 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기본 틀만 알고 있으면 돼요. 초가스, 람머스, 벨코즈, 세나. 자, 지금 아이템이 루난의 허리케인이 나왔는데 이걸 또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루난의 허리케인보다는 이제 스킬 데미지로 잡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줄 템이 없을 때 주는 거예요. 자, 각을 조금 더 봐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한테 레벨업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 reroll을 돌려야 되니까. 이거 천상의 축복 아니면 돌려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상황에선 천상의 축복이 가장 좋긴 합니다. 우리가 삼성을 다 찍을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셉니다. 효과를 잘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자, 4-2 때 이렇게 7레벨 한번 찍어주고요. 자, 넣을 게 없으면 영웅 증강체를 받고 있는 유닛을 한 마리 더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 제가 빈자리에다가 왜 자크를 쓰고 있냐면 이 자크 같은 경우가 앞라인이잖아요. 특등사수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공격력이 증가를 합니다. 차라리 이제 앞라인이 더 센 게 좋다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 람머스랑 초가스가 삼성이 붙으면서 방템이 많아진다? 그럴 때는 또 자크를 빼도 됩니다. 자, 항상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오, 세나? 자, 이제 립은 바뀌면 그냥 바로 되는 거죠. 자, 이 정도 상황이면은 겹치는 사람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 위협이랑 세나가 다 많이 겹치는데 이미 이제 덱을 트는 건 늦었습니다. 자, 그대로 가야 돼요. 자, 이 정도면은 이제 기물들이 다 팔려 있어도 세나는 찍힙니다. 그러니까 판도라 대기석은 기물이 다 꽉 차도 나오긴 나오는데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빈집을 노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잘 나온 시점에서 이제부터는 겹치는 사람이 있어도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확실히 인피, 라위, 공템이 들어간 게 훨씬 스킬 딜이 세죠. 자, 지금 아이템은 거학. 솔직히 줄 수 있다면 주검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공템을 다 뺏겼다면 우리가 방템이 한 개도 없으니까 그냥 비싼 벨트를 가지고 온다. 자, 3이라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7레벨 그냥 바닥을 치면서 3코 이성을 몇 개 더 찾아봐도 돼요. 자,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크를 제외하고는 다 이성이 붙어있죠. 자, 우리가 처음에는 겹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후반 오니까 겹치는 사람이 2명이나 갑자기 생겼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만약에 위협세나 덱이 1등이 된다? 그럼 그럴 때는 판도라 대기석을 먹는 순간 위협세나를 그냥 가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도 4스테이지 후반 오니까 힘이 좀 빠지긴 하네요. 초가스 빼주고요. 자, 일단 탐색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자크 삼성은 못 찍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에코는 버리고 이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닐라가 2마리가 나왔으니까 닐라를 그냥 이성을 붙여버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이거 살짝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겹치는 사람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 돈을 썼을 겁니다. 살짝 애매해요. 자, 그래도 템을 지금 3개나 아끼는 시점에서 이 정도 덱 파워면은 나쁘지가 않다. 자, 이제 다음 턴에 올인 칠 것 같습니다. 자, 닐라가 붙었죠? 자, 이러면 다시 돈을 써야겠죠? 계속 3원짜리나 4원짜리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크림 라운드에서 돈을 쓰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이 덱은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아우솔도 한 마리만 잡아두겠습니다. 뭐 태불망이나 모렐로를 만들지 못한다면 아우솔을 써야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리도 하나 비고요.
자, 일단 BF 나왔죠? 자, 이러면 이제 거학으로 가겠습니다. 자, 거학 주고 나머지는 조금만 더. 자, 이거는 이온 충격기 그냥 구원으로 때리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초가스한테 이온 충격기 진짜 좋은 아이템이고 삼성이 지금 가깝기 때문에 구원 효과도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또 한 턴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에는 태불망이나 모렐로를 못 만들었으니까 아우솔을 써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이제 모르는 분이 계실 수가 있으니까 아우솔 같은 경우는 치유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불망이나 모렐로가 없을 때 대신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성에다가 구원을 주는 거는 구원이 이른 체력에 비례해서 체력 회복을 하는데 삼성이 되면은 체력이 되게 많아지니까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자, 일단 잭스도 붙었으니까 올려주고요. 람머스 빼주고요. 자, 이제 돈 써봐야죠. 좀만 쓰면 삼성이 붙을 확률이 큽니다. 자, 벨코즈, 람머스 한 마리 남았고요. 자, 지금 보시면 되게 아쉽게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빈집이었으면 지금 진작에 나왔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빈집을 노려주세요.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어차피 기물 개수가 꽉 차도 나오는데 왜 그런 걸 따지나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오, 이거 이기네요? 자, 좋습니다. 자, 람머스 좋고요. 벨코즈 붙었죠? 세나가 제일 빨리 찍힐 줄 알았는데 세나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리븐 이성 붙여놓고, 자, 초가스 두 마리. 자, 벨코즈가 삼성이 찍혔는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판도라 대기석에서 안 나오는 건 아니란 뜻입니다. 그냥 잘 안 나온다는 거. 자, 그리고 이번 판이 조금 이상한 게 뭐냐면 원래 같으면 겹치는 사람이 있을 때 잘 풀린 사람 거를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번엔 저희가 세나가 더 빨리 나왔다 보니까 따라오는 사람이 있는 게 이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겹치는 사람한테는 질 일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는 그냥 모렐로를 갖고 오면서 아우솔을 좀 안 쓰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쇼진 갖고 오면서 벨코즈를 주는 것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전 전쟁을 위해 만들어졌죠.
자, 누누 모렐로를 그대로 쓰는 것도 방법이었지만, 자, 그것보다는 그냥 람머스 같은 유닛한테 줘도 된다. 자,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넘어갈게요. 자, 항상 느끼는 거지만 꼭 아이템을 준 애들만 잘 안 나옵니다. 그쵸? 되게 웃깁니다. 갑자기 람머스랑 벨코즈가 찍혔어요. 자, 여기가 빨리 죽어야지 초가스가 풀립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서로 안 찍혀요.
자, 징하게 안 나오죠? 야, 방금 안 찍힌다고 했는데 또 바로 나오네요. 좀 민망합니다. 그러니까 3코스트 기물은 총 18마리예요. 그러니까 둘 다 찍히긴 찍힙니다. 확률이 낮아진다는 뜻을 얘기한 겁니다. 자, 생각해보니까 지금 세나를 제가 둘이 붙여놨네요. 자, 람머스도 모렐로 효과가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어차피 람머스 스킬 자체가 많이 뭉쳐있는 적한테 뛰는 거기 때문에 모렐로 효과가 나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냈죠? 자, 이러면 이제 삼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는 데 따라오면 순위 방어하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저분은 이제 5등 정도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자, 그리고 지금 3일화를 쓰고 있긴 하지만 저 자리가 이제 뭐 11화가 들어가나 3일화가 들어가나 비슷비슷합니다.
우쭈쭈쭈쭈. 샤스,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지금 3일화 이성 버리고 아펠리오스 들어가도 비슷비슷해요. 자, 대신에 여기서 이제 3일화템을 준비해줄 수 있다면 또 3일화가 나빠지지 않겠죠. 자, 일단 없으니까 그냥 지크의 전령 먹으면서 세나를 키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이, 아프지? 미안.
와, 초가스 드디어 찍혔습니다. 자, 지금 삼성 찍은 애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벨코즈랑 람머스랑. 자, 이러면 지크의 전령을 3일화한테 주면서 세나 옆에 붙여놓고요. 자, 배치는 계속 왔다 갔다. 자, 지금 왔다 갔다 계속하는 이유가 이 해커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지금 빨리 세나 한 마리 빼고 다른 걸 넣어야 되는데 보통 7레벨 때 돈을 쓰면은 5원짜리가 나오거든요. 한 마리씩은 좀 튀어나오는데 이번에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지금도 근데 나쁘진 않죠. 자, 세나 이성으로도 순위방어가 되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세나 한 마리 남았고요. 벨코즈 왜 자꾸 나오죠? 자, 일단 8레벨 찍고요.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솔은 필요 없고 자크. 자, 이거 벨코즈 이성도 그냥 버리겠습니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어차피 세나 한 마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굳이 이제부터는 3코 이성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 자, 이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금만 빨리 찍혔으면은 이번에 4코 삼성도 노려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4코 삼성이나 5코 삼성은 진짜 행운이 따라줘야 돼가지고 그게 아무 때나 찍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거 만약에 지금도 이긴다? 게임 끝났습니다. 1등 확정이에요. 근데 이긴 것 같아요. 심지어 신드라 이성입니다. 자, 탈리아 덱을 할 때 신드라가 제일 중요한데 거길 이겼어요. 자, 자크 이성. 자, 아니면 지금 아펠리오스랑 11을 넣으면서 사특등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악인은 없어.
자, 사특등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앞라인도 단단하고요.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자, 이런 것도 전투를 보면 됩니다. 전투 구도가 길어진다면 사특등이 맞고 짧아진다면 사특등을 쓰면 안 돼요. 자, 일단 15초 이상은 가네요.
오, 야, 이거는 사특등 쓰겠습니다. 지금 딜이 조금 이상했죠? 되게 셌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앞라인이 잘 버텨야지 특등사수의 공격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냥 워모그를 하나 가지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세나 결국에 찍혔고요. 그러니까 겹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다 찍히긴 찍히죠. 자, 피들스틱 이성. 자, 여기는 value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사코랑 오코 이성이 진짜 많습니다. 자, 근데 람머스가 가끔씩은 뭉쳐있는 적한테 궁을 이렇게 안 쓸 때가 있습니다. 뭐야? <laughs> 뒤에 어디 갔죠? 자, 확실히 이런 걸 보면 세나는 완전 딜템이 좋은 게 맞습니다. 자, 인피, 라위, 거학, 뭐 주검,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해보니까 확실히 알겠어요. 대기석으로 낭만 찾는 게 아니라면 3코 reroll deck을 선택하는 게 맞고, 템에 따라서 카이사를 위협이랑 섞을 거냐, 세나를 위협이랑 섞을 거냐, 그 부분만 판단을 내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나 이성으로도 1등각이 보였으니까 충분히 입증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